아, 자, 예, 다이아는 예, 지금 예, 십이만 다이아가 있고, 이제 우선 예, 시작을 해볼게요. 우선 지금 새로 신규, 신규 이제 그 패키지가 나와서 이거 구매 제한이 있습니다. 우선 구매 제한이 있는 것부터 다 사고, 예, 여기 보시면 주간, 주간 동안 딱 산 게 정해져 있잖아. 세 개. 그럼 이 이상 못 사. 필수 패키지는. 예, 이벤트는 지금 이것도 다 샀고, 일반 쪽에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이 남았죠. 이런 것들이 남았고, 정액제 다 샀어. 예, 이제 없어. 예? 이제 오늘 할 거는 어, 우선 장신구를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이 게임 보면은 제작에 가보면, 대장간 가보면 이제 이 장신구들을 만드는 건데 이게 필요합니다. 아니면 이거든. 근데 이거는 이 퍼즐도 있어야 되고 막 이래서 힘든데, 이거는 예, 요것들을 만들어서 살 수가 있어요. 이제 큰 장신구 결정이라고 해서 어, 이 보석 아니다. 예, 여기 큰 장신구 결정 이걸 만들면 돼요. 전설 변신 가자고? 이건 없어. 어, 전설 변신이 없어요. 예, 이걸 하려면 이제 여기서 이제 조고에 맞춰서 저기를 사야 돼요. 소모품들을. 일반, 일반, 일반 패키지. 일반 패키지에 보시면, 예, 여기 보시면, 어, 어딨냐? 장신구 강화석 보이시죠? 아, 이건 강화석인데? 어딨냐, 이거? 아, 나씨. 소모품. 패키지. 예. 어, 왜 안 보이지? 갑자기? 재화. 마일리지 소환. 예, 소환에 있겠다. 여기 보이시죠? 예. <laughs> 예, 찬란한 장신구 결정 이거 있잖아요. 이거를 많이 사야 돼. 왜냐면 이걸 사가지고 아까 보여드린 그걸 만들려면 이걸 많이 사야 돼.
어? 더 이상 못 산대. 어? 왜 더 이상 못 사? 왜 다섯 개밖에 못 사게 해놨어? 그럼 저걸 어떻게 사? 장신구를 어떻게 만드냐고. 아, 나 미쳐버리겠네 또. 아, 이거, 아니, 이거 왜 이러지? 아, 왜 저거 못 사게 막아놨어요? 궁수행님 어서 오세요. 아, 나 진짜 이거 어처구니가 없네. 저거 막아놓으면 어떡해? 아, 아, 저거 막아놔가지고 이거 큰일인데? 아씨, 이게 이제 보시다시피 필요한 수량이 있어서, 아, 왜 저걸 막아놨지? 그러면 잠깐만, 대장간 만들 수가 없나? 아, 이거 엄청 필요한데? 찬란한 장신구 결정 백다섯 개 막 이런데 이거 어떻게 사? 아, 이거 어떻게 하냐고요? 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나 진짜. 아, 어저께까지만 해도 그냥 하게 만들어 놓더만. 예, 저거 패치돼서 더 이상 못 하나 봐요. 한 방에 다 못 사나 봐요. 그렇다라고 하면, 예, 강화 좀 하겠습니다. 자, 이거 무기 강화석이 없죠? 예, 무기 강화석 구매 좀 할게요. 소모품 아니야. 패키지에 일반 패키지 무기 강화석 지금 이 맨 앞에 있는 거, 예, 살게요. 자, 됐고, 어, 그 다음은 무기, 예. 딱 십만까지만 살게요. 아니다, 요만큼만 사자. 자, 사, 샀으니까 이제 다 까도록 할게요. 근데 왜 이걸 하나씩 다 까게 해놨지?
구리구리 어서와. 우선 강화부터 할게요. 이게 어, 무기가 보시면 흑운무 세트거든? 요거를 야수신으로 바꾸려면 십오 강을 해야 돼요. 물론 이것들도 필요하긴 한데 우선 이거 십오 강을 만들어야 돼요. 예, 그래서 십오 강 도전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레벨이나, 예, 그리고 장비는 그 메인 퀘스트 오 다시 삼을 어, 클리어 하시면, 예, 이 지금 흑운무 세트하고 레벨이 점핑이 돼요. 아, 미쳐버리겠네. 올라가자고 좀. 그리고 이거는 무기를 강화한다고 깨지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깨지는 게 아니고 이거 횟수가 이제 열다섯 번이 딱 돼요. 이거 보시면 여기 삼 다시 십오 나오시죠? 삼 슬래시 십오. 요거 세 번밖에 이제 강화를 못해. 무슨 말씀드린지 아시겠죠? 강화를 세 번밖에 못해. 이제 한 번 남았어. 다음 이제 이게 안 돼요. 강화가. 남은 강화 시도 횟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개, 아이템을 네 개 보유한 것처럼 이렇게 호, 초기화를 해야 돼. 이렇게 초기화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 스크롤이 없으면 더 이상 강화를 하고 싶어도 못하게 돼. 근데 이게 이렇게 안 떠? 원래 이렇게 안 뜨는 건가? 아, 너무 안 뜨잖아. 아, 이게 이런 거 맞아? 야, 이거 스무 번 넘게 누르는 거 같은데? 아, 저기요. 아니, 저한테 또 왜 그러세요? 아, 저 이거 적당히 안 떠야 되는데, 이거 이 정도면 아예 안 뜨는 거 아닌가요? 혹시 저 십 강에서 막아 놓으셨나요? 어, 이제 떠야, 아, 저기 좀 뜨게 해주세요. 원래? 이거 여기서 다 쓰겠는데?
아, 너무 많이 누른 것 같은데. 에이씨. 주라, 왜 안 돼? 뭐가 없어? 강화. 뭐가 없나봐요. 안 눌려요. 회수 초기화. 왜 안 돼? 어? 아니, 왜 안 되냐고요? 아니, 왜 강화가 안 되냐고요? 아, 나 또 개빡치네. 에, 우선 강화가 안 되니까 뽑기 가겠습니다. 어, 이건 실패해도 안 날아갑니다. 날아가진 않는데 보시다시피 아, 안 되는 이유가, 예, 이거 무기강화석이 없네요. <laughs> 예, 무기강화석이 없네요. <clears throat> 예, 무기강화석 좀 살게요. 예? 무기강화석이 없는 걸 어떻게 해. 예, 살게요. 훅훅 사버려 그냥. 무기 강화석 산 거 깎게요. 아니, 저기 저도 이제 처음 하는 거잖아요. 예? 강화석 하나하나 신경 쓸 수 있는 여력이 없어요. <laughs> 그렇지. 맞지? 나이스. 나이스 합니다. 다시 강화 들어갑니다. 아, 이제 좀 될 때도 됐잖아. 얼마나 해야 돼? 아니, 뭐 몇 번을 눌러야지. 아니, 일 강만 좀 시켜줘요, 좀. 어째? 아, 진짜. 오! 됐어! 십일 강. 나이스. 네, 나이스. 아, 저기, 에, 이문, 오! 연타! 나이스. 연타 성공. 에, 이모님 어서 오세요. 오, 연타 성공. 요. 나이스 하구만, 연타. 어, 다 썼다.
갑니다. 가자. 제발 십오 강 오늘 좀 성공 좀 하자. 저 다이아가 별로 없어요. 에? 다이아가 별로 없으니까. 아, 나 미쳐버리겠네. 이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스크롤로, 예, 리셋을 시킬 수가 있어요. 단 스크롤을 무한대 할 수는 없고요. 저 스크롤이 한번 패키지 살 때 네 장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제발 제발. 아니 이건 주, 장인이 아니고 그냥 이거 모든 장비가 이래. 강화석이 있어야 돼. 강화석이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맞춰서, 아씨, 무기가 무조건 안 깨져 여긴. 근데 무기를 버릴 수가 없어, 강화한 걸. 왜냐면 이 무기에 감정이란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만큼 채우면 요런 옵션들이 추가적으로 붙어요. 보이시죠? 예? 이런 옵션들이 붙는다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이거를, 잠깐만, 이거 말고 내가 해놓은 게 있는데 어딨지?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예, 못 쓰죠. 예, 맞지 맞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감정이 돼요. 감정이 돼가지고 요거를 요렇게 채워서 요까지 가면 또 다른 옵션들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 옵션들을 다 뚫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 게임 자체가. 그러니까 이런 거 막 만들어 가지고 만들어서 다 갖다가 막 저기 하는 것 같아. 느낌이 그래요. 여기도 이런 거 막 만들어 가지고, 예? 이거 얘네들 레벨, 레 이게 그, 그거 존재 보여드린 그거 아이템 감정을 막 올리는 거야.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감정이 불이 들어오잖아. 감정, 빙결 저항 이런 게 뜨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라고. 다 싹 다 이렇게 넣고 다 조금 조금씩 해서 감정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무기 옵션들이 생기는 거죠.
자, 우선, 예, 하던, 마저 하던, 뭐야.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혹시 그, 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아시는 분 계시면, 예, 이건 보시면 아실 거야. 칭호라고 해서 이거 이런 게 있어요. 예전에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도 앞에 그, 그게 있었죠. 뭐 단단한 뭐 랭킹? 내가 랭킹 있겠냐? 저 랭킹 없을 것 같은데요? 모르겠는데? 자, 캐릭터, 예, 전투력 이분이 일 등이래. 나는 몇이지? 안 보여. 어, 잘 안 보여. 그래서 예, 패스. 안 보이는 건 패스해야지 뭐. 이거 빨리 강화부터 하자. 몇 번 안 남았어요. 한, 한 세 번? 어, 두 번, 두 번. 두 번 남았습니다. 하바님 어서 오세요. 올라가! 아이씨. 예, 이거 우선 다 했고요. 강화 불가 떴잖아. 이게 보시면 강화 불가가 왜 떴냐면 이거잖아. 횟수를 다 쓴 거야. 그러면 초기화. 이제 스크롤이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어, 어. 예, 스크롤이 딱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뭐 이 중에 뭐 하나라도 십 강 하나만 뜨면 좋겠는데 뭐 하나가 안 뜨네. 그래도 아까 무기에서, 예, 무기에서 그 뭐지? 그 연타로 성공을 해서 십이 강이 됐습니다. 아씨. 지금 보시는 것처럼 횟수 제한이 있어요. <clears throat> 이거 횟수 제한을 다 사용을 하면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니 이거 너무 많이 실패하는 거 아니야? 원래 잘 안 뜨는 건가? 뭐 십 강 띄우는 것도 이렇게 힘들어. 지금 제가 구 셋을 입고 있습니다. 구 셋을. 세트는 구 셋이고요. 이제 저기 뽑기나 할게요. 에?
쟁이 어딨어? 마을에서 이러고 있는데. 이거 씨비티예요. 예. 예, 보시다시피 강화석을 다 썼어요. 예. 아니야, 못 쳐, 못 쳐. 소환. 갑니다. 이제 뽑기 갈게요. 뽑기. 예? 뽑기. 이게 뭔가 그 저기 방금 본 것처럼 저러면 금색 그 저기가 상자가 생기던데. 금색 상자. 이거 파랑색 상자 말고. 어, 이거 봐. 금색 상자, 금색 상자. 오! 세 개. 내려와! 뭐야? 왜 내려오다 올라가냐?
체력이 부족합니다.
아, 아, 나 저 파랑요 진짜. 귀찮게 좀 하지 마라. 어? 형 좀. 파랑요가 죽이고 갔어요. 그냥 마을에다 좀 세워놓을게요. 잠시만. 아, 개 귀찮네. 얘기했지. 그냥 귀찮은 타입이라고. 예, 체력이 부족합니다가 떴는데 제가 오만에다 던져놨었거든요. 근데 와가지고 또 그냥 그러고 갔네. 그래봐야 무복. 예, 그래봐야 무복. 그대들은 나의 그냥 무복을 빼는 그런 분들. 어, 귀찮은 존재. 좀 이따가 리니지 투엠 방송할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낮부터 그 재밌게 놀았어요. 자, 예, 이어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갈게, 뽑기. 금색! 어씨. 아, 건너뛰어. 예, 올파랑이야. 아, 올 녹차. 예. 제발 상자 좀 금색으로 좀 변하라고. 변해! 아씨, 제껴. 어? 어? 뭐지? 제발. 에이. 아, 또 내가 모르는 게 있네. 제발 금색으로. 아, 왜 이거 금색으로 변, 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좀 줘요, 나도.
아, 이거 뭐 별로네. 보라색, 보라, 오, 보라색 많아. 보라색 많아. 그렇지. 나이스. 예, 나이스입니다. 보라색. 예, 저게 영웅이에요. 보라색이 영웅. 나이스합니다. 아, 장난 아니야. 예, 영웅 하나 얻었네요. 아, 이게 영웅 위에 신화야. 그냥 전설이 없어. 보여드리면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가디언들인데, 에, 가디언 목록을 보면 고유, 영웅, 희귀, 고급, 일반이 있습니다. 에, 그래서 여기 있는 것만 나와도 여기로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예? 뽑아 뽑아 소환. 고유 바로 밑에가 영웅이라. 그렇지! 금색! 제발 하나만 더 줘. 하나만 올라가! 그렇지! 나이스. 예, 나이스. 어, 마을이 오랜스럽지. 예, 오! 또 금색! 나이스. 오, 뭐 지금, 지금까지 뽑기 한 중에 오늘이 제일 좋은데요? 예, 나이스입니다. 뭐야? 에, 이게 다야? 금색? 아, 요번엔 아니네요. 아씨, 연타석 금색 나와갖고 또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아, 빨리. 아니, 금색이 안, 어, 그치. 요번에는 또 기대를 하게 만들어 주는구만. 가자. 어, 뭐야? 아니, 왜 자꾸 희, 고, 희귀만 주지? 그렇지. 연타석. 나이스. 예, 뭐가 됐든 연타석은 좋은 거죠. 가자. 아, 뭐야. 아, 왜 이상한 것만 자꾸 줘요? 아, 그리고 이걸 이렇게 뽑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이렇게 뽑, 어, 그래, 어, 뽑고 난 다음에 이게 가디언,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리니지 투엠의 아가시온의 그 레벨이 있어요, 이건. 그렇지. 금색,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아, 왜 자꾸 그냥 까줘? 좀 기대감을 주시라고요. 그렇지. 예, 연타석입니다, 지금. 아, 왜, 좀 이거 이상한데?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잠시만요. 이거 나갔다가 저기 좀 스킵 좀 할게요. 연출 스킵. 뭐야? 오! 이거 내가 지금 받은 건가? 지금 받은 건가요? 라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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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오, 오, 나왔어. 나이스. <laughs> 아니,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그렇지. 아우, 이게 낫네요. 예? 연출 스킵하니까. 근데 이거 다이아 빨리는 속도가 너무 빠른데? 어, 막 나왔어. 신화 나왔어요, 신화. 아, 좋습니다. 아, 궁에 어서와. 아, 가디언 보관함이 꽉 찼다고 하네요. 이럴 때는 가디언에 가서 어떻게 하느냐. 예, 합성을 합니다. 다중으로. 이런 거 그냥 제작해서 입고 다니는 거 쓰고 다니고 그냥 그런 거지, 이게 컬렉션으로 바뀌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부, 아, 이, 아, 이거, 아, 이거 뭐 나같이 생긴 애가 하나 있네. 에? 나같이, 나랑 딱 비슷하게 생긴, 에? 이건 뭐야? 꼬꼬댁이라는데? 에, 장난 아니네요. 동물이 장난이 아니네.
이런 컬렉션이 없는 게임이 요즘에 없어요. 이건 여기 시청하시는 분들도 다 인정하는 부분들이잖아. 예? 이런 컬렉션들은 그냥 제작해서 한번 착용하면 컬렉션이 완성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약간 요즘 나온 게임들에 비해서 그, 그 비엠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좀 적어. 제가 봤을 때 그래요. 이게 흔히 말하는 리니지 투엠이다. 그럼 여기에 소환에 가디언뿐만이 하고 뭐 변신도 있어야 되고 펫 아가시온도 있어야 되고 막 이렇잖아. 근데 그런 게 없어요. 다른 게임은 뭐 탈 것도 뽑아야 되고 계속 뽑아 제끼라고만 해놓지 이런 식으로 해놓은 게 없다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면 이 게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그냥 살짝살짝 즐기실 수 있잖아. 맞죠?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게임을 하실 수 있는 분들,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알티어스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직 오픈 베타지만 오월 달에 예, 오픈 베타가 끝나고 정, 정식적으로 출시를 하니까 그때 또 재미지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알티어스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섯 시 반에 예, 리니지 투엠 방송 이어서 할게요. 그때 또 알티어스요. 알티어스. 예. 원스토어에서 알티어스 그 저기 찾기 하시면 바로 나오니까 에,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시야에 가시면 예, 후원 등록 코드가 있어요. 그러면 예, 대문자 엠에이 예, 숫자 이공이공 예, 요거 해서 좀 저도 좀 예, 요거 후원 코드도 입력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예, 알티어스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는 다섯 시 반에 리니지 투엠 방송으로 인사 다시 올릴게요. 예, 좀 이따 뵐게요. 감사합니다.